쉴 틈 없이 터지는 양손의 잽. 채리 새우의 앞다리 끝에는 아주 미세한 집게가 달려 있어요. 이 모양은 마치 아주 작은 핀셋이나 솜방망이처럼 생겼는데 거기엔 미세한 털들이 나 있답니다. 이들은 가만히 있지 않아요. 마치 드럼을 치듯 혹은 복싱 선수가 잽을 날리듯 바닥과 구조물을 쉴 새 없이 두드립니다. 이 동작은 먹이를 잡는 것이 아니라 표면에 붙은 이끼나 미생물을 긁어 모으는 고도의 기술입니다. 체리새우의 식사 장면을 유심히 살펴보면 정말 재미있어요. 긴 더듬이로 물속의 화학 신호를 감지해 먹이를 찾는답니다. 앞다리의 집게를 이용해 바닥을 초당 수차례씩 두드려 먹이를 낚아챕니다. 낚아챈 미세한 유기물을 입가에 있는 턱다리로 신속하게 보내고요. 입안의 작은 기관들이 음식을 잘게 부수어 삼킵니다. 이 과정은 자는 시간을 제외하고 하루 종일 반복됩니다. 그들에겐 생존을 위한 위대한 노동이죠. 체리새우는 가리는 게 없는 잡식성이지만 특히 좋아하는 메뉴들이 있답니다. 체리새우의 주식은 물론 이끼이고요. 특식으로 뽕잎이나 애호박, 시금치 등도 먹는답니다. 체리새우가 뽕잎을 먹는 건 이제 알았고 최고의 간식이라고 하네요. 뽕잎은 끓는 물에 오 분 이상 충분히 삶아 독성을 제거하고 섬유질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줘야 한답니다. 이 새우는 암새우고요. 식사를 하면서도 배 아래에 배다리를 움직여주는 것이 보이죠? 배 아래에 바로 알을 붙이고 있었던 거죠. 알이 썩지 않도록 계속해서 신선한 물, 산소를 제공해주기 위해서 배 아래에 다리 다섯 쌍이 쉬지 않고 움직인답니다. 배다리가 움직이는 이유는 알이 썩지 않도록 계속해서 신선한 산소를 제공해주고 알에 곰팡이가 피거나 찌꺼기가 붙지 않도록 청결하게 하기 위해서고요. 또 어미새우는 포식자로부터서 알을 보호하기 위해 배에 알을 달고 다닌답니다. 세 개의 배다리를 움직일 때면 알이 떨어져 버릴까 걱정이 되기도 하네요. 새우가 알을 떨어뜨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간혹 초보 엄마인 경우 흘리기도 하고요. 수질이 급격히 변하거나 포식자의 위험을 느끼면 생존을 위해 알을 포기하기도 한답니다. 또 부화 가능성이 없는 무정란은 본능적으로 털어내기도 한답니다. 알이 부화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된다고 해요. 물 온도가 약간 높으면 부화 속도가 빨라지고 낮으면 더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저희 집 현재 어항 온도는 이십이 도씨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알 색깔은 처음엔 진한 노랑이나 초록색이었던 것이 시간이 지날수록 투명해지며 부화 직전에는 새끼 새우의 눈이 알 속에서 보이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새우는 먹으면서 싸기도 많이 싸죠? 새우똥이 수북이 쌓여 있어요. 암컷 새우 구분할 수 있으시겠죠? 배 부분이 아래로 둥글게 쳐져 있어요. 나중에 알을 품어야 하므로 치마를 입은 것처럼 넓고 곡선이 뚜렷하답니다. 대신 수컷은 배가 거의 일직선이며 날렵합니다. 오늘 새우 관찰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